아이쿠, 꼰대 아이쿠입니다. 자, 오늘은 상계동을 찾아왔어요. 상계동에 우리나라에 정말 단 한 분밖에 없는 그리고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월계동입니다, 이게.
월계동인가?
예, 다시. <laughs> 나중에.
상계동 아닌가? 왜 상계동?
옛날에 내가 KBS TV에서 그 상을 받았는데, 거기 창녕이, 고향이 창녕인데 부산으로 항의를 많이 받았어요. 야, 내가 창녕 사람인데 왜 부산으로 나오냐고, 나도.
<laughs>
<laughs> 예, 월계동 얘기.
월계동. 다시 오케이.
<laughs> 예, 예.
자, 오늘 월계동에 제가 찾아왔습니다. 이유는 우리나라 고음반 연구회 부회장님이신 우리 정창관 선생님 모시고 정말 우리나라에서 단 한 분만 계시고 희귀한 음반들이 많고 또 중요한 음반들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후손들에게 이걸 알리고 또 많은 분들에게 이걸 알려서 이 중요성을 인지시켜야 될 의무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오늘 여기 찾아왔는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우선 여러 질문을 해야 되는데 이 원통 음반에 대해서 쉽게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원통 음반은 이제 에디슨이 발명을 했죠. 1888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제 1877년에 에디슨이 그 tinfoil이라고 유성기를 발명을 했죠. 했는데 그 당시에 에디슨은 전기 쪽에 신경 쓴다고 tinfoil을 만들어 놨고 별 신경을 안 쓰다가 그 10년 후에 1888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원통 음반을 발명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발전이 이루어지죠. 근데 실제로 디스크 음반도 실제로 보면 1888년에 베를리너가 특허를 냈습니다. 그 디스크 음반하고 원통 음반하고 사실 시작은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같은 시간에.
예, 같은 시간 했습니다. 그러다가 치열하게 20세기가 싸우다가 결국 원통 음반은 1929년도에 완전히 사라져 버렸죠. 디스크 음반한테
아, 시장을 이제 뺏긴 거고.
경쟁에서 졌다고 봐야 되는 거죠. 예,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결국 지금 보는 관점에서는 아무래도 디스크 쪽이 발전할 찬스가 더 많았고, 또 에디슨은 음악 자체를 좀 대중음악 쪽으로만 포커스를 맞추고, 디스크 쪽은 오페라든지 클래식 쪽으로 좀 이렇게 포커스를 맞춘 것이 뭐 성패의 원인이라고도 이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걸 어떻게 수집하시게 됐어요?
제가 2006년도에 그 미 의회 도서관에 있는 우리나라 최초의 그 원통 음반이 1896년도에 미국에서 유학한 유학생들이 녹음한 음악들이 있습니다.
음,
그 미 의회 도서관에 6개가 남아 있거든요.
어허,
거기에 아리랑도 남아 있고 우리 음악이 11곡이 남아 있습니다.
어허,
사실 그때부터 이제 원통 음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제 수집을 하게 됐죠.
어허,
이 음악 말고 또 다른 또 원통 음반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하면서 모으다 보니까 이제 지금까지 이제 계속 이렇게 모으고 있는 셈입니다.
아.
예.
그 지금 몇 개 정도 수집을?
한 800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800개 되는데 미국 쪽에서 나온 것은 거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다 가지고 있는데 사실은 미국보다 유럽에서 나온 게 종류가 많습니다.
아,
영국, 프랑스, 독일, 체코, 스웨덴 저런 데서 나온 원통 음반들이 더 다양하게 많은데 유럽 쪽은 좀 모으는데 좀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그게 혹시 뭐, 아,
배송 쪽도 있고, 예, 가격도 미국에서 훨씬 비싸고, 예, 미국 쪽은 거의 다 수집을 했습니다.
아, 아, 오케이. 예, 예, 예.
예.
그 우리 음악이 녹음된 그 원통 음반은 지금 몇 개나 되나요?
지금 미의회 도서관에 있는 게 6개, 그리고 독일의 민족학 박물관의 그 아카이브에 11개 있는 게 총 17개가 우리 민족의 음악이들은 모두 다 합니다.
예. 어허.
17개죠.
아, 근데 지금 그걸 우리는 하나도 못 가지고 있는 건가요?
이제 원본은 못 가지고 있고, 이제 복사본은 제가 다 갖고 있습니다.
아,
예.
그 원본을 이제 우리가 그 미국 측에 달라고 할 수도 없는 건가요?
달라고 해봤죠. 제가 그 오바마한테 편지도 쓰고 <laughs> 달라 했는데 <laughs> 그게 이제 그때 이제 박근혜나 미국 대통령이 한국에 오거나 올 때마다 편지를 썼어요.
아, 음,
이게 이제 원통 음반 6개가 미국으로 봐서는 뭐 수천 개 중에 6개지만 우리 민족으로 봐서는 최초고 이것뿐이다 라고 해가지고 뭐 좀 편지를 정중하게 썼는데도 아마 쓰레기통에 <laughs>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음, 음. 혹시 그 <laughs> 영어를 너무 재밌게 안 써가지고 그런 거 아닌가?
아, 영어는 일단은 제가 써가지고 그 영국 사람한테 자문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보냈습니다.
<laughs> 아, 내가 왜 이런 말 하냐면 나도 <clears throat> 1990년도 미국의 그 뭐 무역해가지고 이렇게 뭐 우리말로 라이센스 딸 때 처음에 이렇게 뭐 팩스를 보냈는데 6개월 동안 답이 없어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한글로 쓰고 그걸 번역해서 보냈는데 번역한 사람들이 엉터리로 번역해가지고 그래서 그 답이 없었던 기억이 나서 내가 혹시 여담으로
<laughs> 네. 예. 예. 그 6개 있고 11개는 이제 독일에 있습니다. 있는데 독일에는 그때 이제 저기 CD로는 출판이 되었습니다.
아하, 그 원음 그대로를
음원을, 예, 국립국악원에 주어가지고, 예, CD를 출판이 됐는데 CD를 출판하면서 이제 학술대회를 했어요. 학술대회 해서 독일에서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제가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예, 그게 독일로서는 수천 개의 11개지만은 우리 민족에서 없으니까 우리를 한테 좀 주스면 안 되겠나.
좀 돌려줄 수 있느냐?
11개 다 못 주더라도 한두 개라도 달라 했는데 거기 있는 분이 그게 이제 그 인류문화재로 지정이 돼 있답니다.
한 개만이라도. 아하, 남의 나라 그지만,
지정이 돼 있어 가지고, 예, 지정이 돼 가지고 줄 수가 없다. 그러나 복사본은 자기가 만들어서 보내주겠다. 해가 그 이후에 복사본이 두 세트가 왔습니다. 그래서 한 세트는 국립국악원에 있고 한 세트는 지금 제가 갖고 있습니다.
그 우리 이제 정부회장님이 받아서 국립국악원에 하나
아니, 국립국악원이 받았죠, 공식적으로.
받아가지고, 아, 그런 공식 채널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그 일을 하셨다.
예, 예. 예, 예, 해가지고 자기들이 공식적으로 복제품을 만들어 줘가지고 일단 제가 한 세트, 국립국악원 한 세트 있고, 그리고 그 음원을 미국에 보내가지고 별도로 이제 복제품을 만들어 가지고도 이제 한 세트 가지고 있고, 예.
아, 아, 아하, 아. 그러면 이 원통 음반에 그 뭐 종류가 있나요? 이게 뭐,
이제 그 크기도 다르고 또 길이도 다르고 재질도 다르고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아, 재질도 다르고.
예, 재질도 처음엔
그럼 소리의 음이 그 재질에 따라 다 다르나요?
아무래도 이제 재질이 발전할수록 소리가 좋다고 보면 되는 거지.
아하, 아,
처음에는 이제 왁스라고, 브라운 왁스라고, 그거는 잘 마모가 돼 가지고 한 20, 30분 들으면은 이제 소리가 좀 열악해지죠.
아, 어, 아, 오, 아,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하드 왁스가 나오는데 그것도 역시 왁스가 돼 가지고 잘 깨어지고, 그 이후에는 진짜 이제 셀룰로이드로 만들어 가지고 거의 뭐 깨어지지 않는 반영구적으로 감상할 수 있는 것까지 나왔 상태죠.
어, 어허, 음,
1929년까지. 예, 그러다가 이제 없어진 상태죠.
아. 안제비 넘나들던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이거는 제가 제작을 한 겁니다. 예, 이건 제가 제작을 한 건데, 제작을 해가지고 미국에 있는 통하고 또 같이 만들어 가지고 이 색깔이 거의 비슷한 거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지금 100년 전에 나온 원통 음반이거든요. 재생 소리 듣고 요거는 이제 녹음용으로만 씁니다.
아, 녹음할 땐 요걸 쓰고.
예. 원래 이거 헤드만 바꾸면은 재생도 하고 녹음도 하게 돼 있는데 이게 좀 귀찮고 뭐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기계를 두 대 사가지고 하나는 녹음용만 하고 하나는 재생용으로 이 기계로 이제 저거를 만들었고요. 예.
아하, 아하.
이건 다 2분용입니다. 2분용인데 2분용 1908년도 에디슨이 2분을 4분으로 만들죠.
아,
4분으로 만든 이 골을 1인치의 골을 100개가 이제 골을 만들었는데 1908년에는 골을 200개를 만들어 가지고 4분용을 만든 거예요.
예. 아,
예. 그리고 그때는 2분용도 재생하고 4분용도 재생해야 되니까 이 기계는 겸용이에요. 여기
아, 그러니까 2분용, 4분용으로 다 쓸 수 있는.
예, 4 minutes, 2 minutes 돼가 있잖아요. 예, 이걸 끝 하면 4분, 2분 해가지고 듣는 건데, 그런데도 이 헤드는 바꿔줘야 됩니다.
아, 헤드를.
헤드가 4분하고 2분하고 바꿔줘야 되는 게, 2분은 골이 넓기 때문에 바늘이 좀 굵고, 4분은 골이 좁기 때문에 좁은 바늘을 써야 돼요.
아, 아, 오케이.
이 기계는 이거 dictation machine을 해가지고 사실은 음악용 감상이 아니고, 옛날에 비서가, 사장이 자기가 편지 쓰고 싶은 거 이야기를 하면은 비서가 이제 다시 헤드폰 써가지고 편지를 쓰고 하는 그 용으로 나온 거예요. 에디슨이 이제 음을 처음 녹음을 한 겁니다. 예, 했는데 이 모델은 요즘은 다 이게 복제품으로 나와요.
음,
그 당시에 오리지널은 거의 지금 박물관에 소장하고 있거나 다 없어져 버리고 거의 다 복제품으로 나오는데, 이것도 이제 그 중에 복제품이 하나인데, 녹음은 미국에서 녹음이 되는 거를 가져와 가지고 했는데 아직까지 좀 성공을 못 시키고 있습니다.
음,
이게 지금 알루미늄 호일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고
아, 음. 아, 여기 지금 음이 들어있는 거네. 그래.
들어있죠. 예.
아, 오케이.
그런데 이거는 이제 한번 떼내면은 이제 붙이지 못하죠.
붙이지는 못하는 거.
예.
여기 음이 있지만 재생시킬 수는 없다.
없지요. 그런데 이거를 그 컴퓨터로 레이저를 끌어 가지고 음을 새긴 그런 기술이 미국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걸 음으로 다시 재생시키는 기술이 있다.
예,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당시에 이거 남아있는 거를 가지고 지금 음악을 유튜브에서 들을 수 있는 그게 되고요.
아, 오케이. 음,
57년에 그 프랑스의 그 레온 스캇이라는 친구가 이 소리의 파장이 어떻게 새겨지느냐를 알기 위해 가지고 이 끌린 종이에다가 이렇게 녹음을 했어요.
음,
녹음을 했거든.
음,
이게 이제 미국에서 내가 테스트를 해가지고 그 테스트한 종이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것도 그 요새는 기술로 이 레이저로 이렇게 끄어가지고 소리를 재생을 하더라고, 미국에서.
아,
예, 이게 이제 최초의 그렇게 1857년도에 그때 녹음한 기계 그 유사한 걸로서 녹음해가지고 이제 가져온.
음.
녹음을 하다가 녹음을 잘못되면은 이걸 가지고 깎아요, 세이브.
아, 이 원통을 다시 깎았어?
예, 면도를 해가지고 다시 쓰는 거예요.
음, 음,
예. 근데 원래 이 기계가 캐비네트식으로 엄청 커요.
음,
큰데 그 미국의 그 전문가한테 부탁해가지고 위에 거만 뜯어가지고 이렇게 작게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왔죠. 저 1896년 2월에 아관파천이 일어나잖아요, 국내에서요. 아관파천이 일어날 때 일본에 유학하고 있는 학생들이 러시아 쪽 관련된 양반이나 자제분 아들이 신변의 위험을 느끼고 미국을 도망을 가요.
음,
미국을 도망을 가는데 그 도망간 그 유학 학생들을 그 워싱턴에 있는 하버드 대학에 그 유학생으로 공부를 시켜줘요.
음, 음.
그 유학생 중에 두 사람이 이 녹음을 한 거예요. 이게
나중에 공부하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뭐 국가에 조금 뭐,
한 사람은 돌아와 가지고 돌아올 때 그 편지도 내가 갖고 있는데, 한국에 돌아가면은 정치적인 일은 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써가지고 한국에 들어와요.
음, 음,
그래가지고 무역업을 하다가 예, 만주에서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음, 아, 예, 예,
그리고 만주에서 돌아가시고 거기에 이제 시신을 못 찾아가지고 수원 근처에 그 편지를 가지고 무덤을 안장했다는 것까지는 듣고, 한 분은 못 찾았고, 한 분은 이름은 알고 있는데 못 찾았고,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음,
근데 그게 이제 여기 음악 쪽에서 연구해서 밝혀진 게 아니고 그 정치 외교 쪽에 공부하는 사람들이 어느 날 보다가 이름이 비슷한 게 있으니까 찾다 보니까 밝혀진 거예요.
아,
그래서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은 밝혀졌어요.
그 정치적인 이유로 이제 뭐 망명 비슷하게 도망을 가서,
도망갔다고 돼 있어요. 그 정치학 책에 보면은 새벽에 도망을 갔다고 돼가 있어요.
음,
돈 한 푼 없이 도망을 갔다 돼가 있어요.
음, 음.
예.
가서 그래도 그 시절에 뭐 워싱턴 대학에서 공부를 할 정도면,
그래서 이제 미국에 있는 이제 공사가 도망온 학생들을 이제 하버드 대학이라고 옛날 흑인들만 무료로 공부시켜주는 대학이거든. 그 당시에 거기에 이제 이어가지고 공부를 시킨 거예요.
아, 음,
예. 그때 이 사람 말고 뭐 한 10명 이상의 이제 유학생들이 도망가가지고 대학에 다녔더라고요. 예, 그건 그대로 또 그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때 이제 그 인류학자인 그 플래처가 우리나라 음악에 관심이 있은 게 아니고 인디안 쪽 음악 이렇게 녹음했던 사람인데 어떻게 해가 이제 한국 그 동양에 뭐 사람들이 있으니까 내가 한번 와가지고 녹음해보라 해가지고 한 게 이제 6개의 음반으로 남아있죠.
그럼 이제 혹시 그 플래처라는 사람이 미국에서는 어떻게 대접받고 있는데?
아주 대단한 인류학자라고 지금도 알려져가 있죠.
아, 그래?
예, 예.
아쉽네.
예, 근데 그분이 6개뿐 아니고 자기가 녹음한 원통 음반을 전부 다 미국의 도서관에 기증을 다 했죠. 진짜 이 원본을 좀 찾아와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 그게 뭐 개인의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try는 하고 있습니다.
내가 또 뭐 조직도 꾸리고 뭐 비슷하게 하면
예, 예.